그리고 이제 그 이름 나가는 문제에 관련해서 지금 이 기자회견문에 나와 있는 사회자분 대표 두 분은 이름 나가셔도 된다고 예, 확인해 주셨습니다. 예, 변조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왜냐면 방송 시작하면은 저희는 가운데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대표님들 가운데 서시고요. 사회자분은
아까 스틸 먼저 찍을게요.
예, 아버님하고
잠깐만. 시작하기 전에 정면 카메라 하나
가만히 이쪽.
아니, 여러 번 찍죠. 여러 번 찍어. 해주면 되니까 천천히. 대표님 조금 앞에 나오셔서 이렇게 하시는 거, 예, 그냥 안 읽으셔도 되고요.
그럼 지금부터 오송 지하차도 참사 유가족 협의회 창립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자회견 순서는 대표인사, 그다음에 기자회견문 낭독, 그다음에 요구사항 발표, 그다음에 질문 및 답변, 그리고 폐회 형태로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유가족 대표로서 좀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게 된 이유는 일단 오송 지하차도 참사 발생 원인과 그리고 진상규명에 대한 유족들의 알 권리와 공통된 목소리를 내고자 협의회를 구성을 좀 했습니다. 대한민국 어디에도 동일한 참사가 재발되지 않도록 저희 작은 힘이라도 보태기 위해서 그런 자리를 마련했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음 이제 기자회견 낭독이 있겠습니다.
오송 지하차도 참사 유가족 협의회 창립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루아침에 사랑하는 가족을 잃었습니다. 동시에 평화로운 일상도 깨졌습니다. 후진국형 인재의 되풀이로 우리 유가족들은 피해자가 됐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이 참혹한 현실을 수용하기 힘듭니다. 참사가 발생하고 구조의 손길을 기다리다 생사가 갈려 살아남은 자는 죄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구주도 받지 못하고 돌아가신 가족들은 경황도 없이 장례 절차를 마치고 나니 살리지도 못한 죄스러움이 트라우마로 남아 모든 가족이 극심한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더욱 아프게 하는 현실이 있습니다. 모두가 인재이다, 중대시민재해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참사에 책임 있는 어느 기관도 적극적으로 나서서 책임지려 하지 않습니다. 기후위기와 극한호우가 예상됐지만 임시제방을 낮게 쌓아 결국 뚝이 터지고 지하차도에 물이 차게 만든 행복청도, 홍수관리통제소에서 몇 차례 전화를 받은 흥덕구청, 청주시와 충청북도 역시 사고 직전부터 빠른 대응과 통제조차 없이 사고를 키웠습니다. 경찰과 소방대의 초동대처 역시 안타깝기만 합니다. 시민의 행복과 안녕을 책임지는 해당 지자체장은 당시 참사보고를 못 받거나 현장에 간다고 달라질 게 있었나라는 말은 저희 유가족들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엿새가 겨우 지나서야 청주시장, 충북도지사는 형식적인 사과를 했고 참사가 발생했는데 해당 지자체의 시민, 도민이 20여 명이나 사상자가 발생했는데 단체장은 늦장 사과, 억지 춘향으로 사과했을 뿐입니다. 비난 여론에 떠밀려 면피를 위한 반쪽짜리 사과만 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정상적이지 않다고 저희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생사를 달리한 가족을 보내드릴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합동분향소는 오늘 철거한다고 합니다. 언론을 통해 세월호 희생자 분향소가 도청 대의실에 마련되고 두 달여 뒤 신관 로비로 분향소로 옮겨져 230여일 동안 운영 종료됐다고 내용을 접했습니다. 오송 지하차도 참사는 우리 충청북도 지역 내에서 발생하였고 우리 지역 주민 20여 명이 인재로 돌아가시거나 다친 참사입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커다란 온도 차이를 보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 유가족들은 충청북도가 7일 만에 합동분향소를 정리하라는 게 빠른 흔적 지우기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충청북도가 보호해야 할 지역 주민에 대한 예우가 어찌 이렇단 말입니까? 오송 지하차도 참사 유가족협의회는 요구합니다. 피해자들이 알 권리를 존중하고 최대한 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유가족들은 철저한 진상규명을 원합니다. 우리는 이제까지 우리 사회의 아픈 참사를 기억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조금 지나고 관심이 떨어지면 잊혀지는 것을 봤습니다. 관계당국도 사정당국도 철저한 진상규명을 하겠다고 했지만 언제나 용두사미로 끝나고 결국 일선 담당자만 처벌하는 무책임한 모습을 봤습니다. 우리는 사회가 한 단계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제발 이런 한심한 모습을 바꿔주십시오. 우리는 철저한 진상규명을 통해 책임자를 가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후지국형 참사가 재발되지 않도록 안전한 사회를 위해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부디 14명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기억해 주시고 철저한 진상조사와 재발방지 대책이 마련될 때까지 관심 갖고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유가족협의회는 이와 관련해 관계당국에 아래와 같이 요구하고 지켜질 때까지 함께할 것입니다. 많은 관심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이제 요구사항 발표가 있겠습니다.
오송 지하차도 참사 유가족 협의회 요구사항, 공통 요구사항. 첫 번째, 현 합동분향소 존치 기간 연장. 두 번째, 성역 없는 진상규명 및 책임자 처벌. 세 번째, 조사 및 수사 과정을 정기적으로 유족에게 공유. 네 번째, 참사 발생 지역의 동일한 참사 재발 방지를 위한 구체적 대책 마련. 다섯 번째, 남은 유가족에 대한 정신적 고통, 트라우마 등 심리치료 방법 보완. 여섯 번째, 고인들의 기억과 추모할 수 있는 조치. 특별 요구사항. 첫 번째, 최초 현장 119 구조대원 구조활동 시 구조장비, 구명보트, 실종수색 장비 등 미준비 보유 여부, 적절한 인력 투입과 적극적인 구조, 구난 활동 여부 조사. 두 번째, 버스 내 블랙박스 영상 파일 정보 공개. 오송 지하차도 참사 유가족 협의회 일동.
네, 다음은 이제 질문 및 답변이 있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분들께서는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분향소도 앞으로 한 달 연장인가요?
네, 일단 저희 유가족분들, 예, 맞습니다.
오늘부터 한 달.
한 달을 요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장소는 어딘지 모르겠지만 도청 내에 다른 장소로 좀 이동을 해서 좀 분향소를 유지했으면 하는 저희들 생각입니다.
특별 요구사항에 119 구조대원 구조활동에 대해서 지적을 하셨는데 어떤 의미가 있는지.
예. 네, 예. 네. 첫 번째로 돌아가신 그 첫날에 돌아가신 유족분들의 좀 요구사항인데요. 첫날 신고를 받고 119 구조대원님들이 출동을 하셨는데 장비가 없어서 한 번만 좀 구조를 하시고 나머지 분은 그 당시에 구조를 못 하셨다고 저희 유족 생존자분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건 그런 구조 장비나 이런 시설을 좀 보유한 상태에서 일찍 도착하셨지만 그런 장비가 있었을 때 좀 이런 구조가 좀 원활히 더 가까운 생명을 구하지 않았을까 하는 바람으로 일단 그런 부분을 좀 조사 좀 해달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네.
아, 예, 예.
MBC 충주 우비양 기자입니다.
네.
일단은 오늘 7분이 나오셨는데,
도와 나와 계시고요. 좀 뒤에 계신 분 계세요.
그럼 14분 유가족분들 다 참여한다고 보시면 될까요?
네. 네, 맞습니다.
혹시 부상자분들이랑 공동 대응하실 생각도 있으신가요?
아직 부상자분들까지는 저희가 경황이 없어서 그분들하고는 좀 아직까지는 그런 연대할 생각은 없습니다.
혹시 오늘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분향소를 찾았는데 혹시
네. 연락 받은 적 없고요. 여기 와서 연락 받았습니다.
이제 심리치료도 말씀하셨는데 확대하는 이게 지금 버스가 올해 말까지인가 예정돼 있는데 혹시 어떤 것들이 좀 필요하다, 그 심리치료를 좀 보완해달라고 말씀하셨는데 좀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 전국에 퍼져 계시잖아요.
네. 아, 다시 한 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예, 예. 네, 네. 아, 총리님도 심리치료를 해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때 방문하셨을 때. 근데 실질적으로 심리치료라는 게, 지금 현재 유가족분들이 좀 마음적으로 좀 많이 아프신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 도청에서 좀 마련해 준비하신 이런 심리치료는 좀 운영이 되고 있는데, 저희 유가족들이 그런 치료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유가족분들이 청주에만 계신 분이 계신 게 아니고 타 지역, 세종시나 천안, 기타 지역에 계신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은 방문을 하시든 이제 전화를 드리시든 여기에 와서 저희가 그분들이 직접 오셔서 하실 수는 없거든요. 그런 게 좀 조심스럽게 좀 접근을 하셔서 좀 대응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전화로도
예, 전화로도 오셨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유가족분들은 좀 도움이 좀 안 된다는 의견이 좀 있습니다.
여기 블랙박스 영상 파일 정보 공개도 특별 요구하셨는데 그러면 그 사고 이후에 블랙박스 영상을 직접 뭐 보시거나 하신 적은 없는지.
네. 네. 블랙박스는 지금 매체에서 여러분들 보셨을 때 그런 내용들만 저희가 지금 보시는 거 똑같고요. 버스에서 블랙박스를 공유를 요청드린 거는 일단 어머님들이나 마지막 가는 모습이라도 저희들이 보고 싶어서 일단 공유 요청드린 건데 아직까지도 저희들한테 가족과에 대한 내용이 전달된 건 없습니다.
혹시 이후에 청주시나 충청북도에서 어떤 서면 언론을 통한 사과 말고 뭐 유족분들에게 직접적으로 연락을 해서 그런 조치가 있었나요?
네. 유족들한테 어떤 걸
뭐 사과라던가.
없었고요. 일단 도지사님의 이 충북도청 홈페이지에 사과문은 저희가 봤는데, 그리고 한 번은 도지사님께서 저희 유가족분들을 만나고 싶어 하셨는데 저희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일단 조사를 한 상태입니다.
그 수사 상황 정기적으로 유족들에게 공유 요청도 하셨는데 지금까지 뭐 수사 기관이라든가 소방 이런 데서 일부 공유되거나 이런 내용은 전혀 없었나요?
네. 우리 기자님들이 아는 만큼만 저희한테 공유가 됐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진역이든 설명 위주 이렇게 해주신 거는 딱 한 번 수사가 이제 돌입이 됐다까지만 저희한테 공유를 해주셨고 나머지 진행 과정이나 이런 부분들은 솔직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공유해준 적이 없다고 말씀드립니다.
예민한 질문일 수 있는데 그 향후에 이제 소송 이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좀 고민하고 계신지.
네. 그거는 좀 진행되는 과정을 보고 저희가 준비를 해서 되겠습니다.
아까 수사 내용 공유 뭐 딱 한 번 있다고 했는데요. 어떤 방식이었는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우리 도청에서 보도자료 비슷하게 해서 진행으로 일단 형태로 국무조정실에서 이렇게 조사가 진행이 된다 형태로만 봤고요. 세부적으로 뭐라 어느 부서 어느 부서 이런 내용들까지는 좀 적혀 있는데 저희들의 이런 알고자 하는 건 솔직히 좀 해갈이 좀 안 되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서면 한 장으로만 저희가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가장 궁금하신 부분이 좀 어떤 게 좀 있으신가요?
가장 궁금한 게 지금 조사되는 과정을 좀 제일 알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유족분들마다 각각의 돌아가실 때의 상황이나 그런 내용은 저희들이 이제 생존자나 이렇게 통해서 좀 알고 있는데 실제로 왜 그렇게 됐고 그런 어떻게 어떤 원인이나 진상이 어떤지가 좀 과정을 좀 알고 싶은데 이제 조사했다는 내용만 좀 계속 수사하고 있는 내용만 좀 말씀이 나오니까 저희들이 그냥 알고 싶은 게 있습니다.
혹시 지사님이나 시장님과의 면담을 요청하신 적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그 앞서 일부 유가족분들하고 함께 시민단체분들하고 그 지사와 시장 고발장 접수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관련해서 좀 진행된 상황이 있습니까?
예. 아직까지는 네.
뭐 그 진행 정도에 대해서 전달받으신 것도 없고.
네, 없습니다.
오늘 혹시 김영환 지사를 만나실 거잖아요.
네, 네.
어떤 내용을 요구하시고 어떤 내용이 전달됩니까?
지사님을 만날 계획은 제가 아직 그 유족분들하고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끝나고.
오늘 올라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희가 예, 그거는 좀 고민을 좀 해야 될 상황입니다.
아니에요?
이태원 참사 유족들이 언론 인터뷰에서 오송 지하차도 참사랑 이태원 참사랑 닮은 꼴이다.
네.
정부 대응이라던가 이런 게 되게 닮아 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랑 이태원 참사 유족들이랑 연락을 서로 주고받는다거나 정보 공유를 하는 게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이태원 참사 때문에 그때 활동하셨던 그 변호사님까지가 저희가 좀 연락이 됐고요. 나머지 유족분들하고는 연락이 된 건 없습니다. 그리고 세월호 때 그때 이제 유족분들이 직접 방문을 오셔서 그때 잠깐 뵙고 나머지 다른 참사 때 뵀던 유족분들하고 실질적으로 만난 적은 없습니다. 예. 조문만 한 겁니다.
닮은 꼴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정부 대응이라던가 이런 게.
예, 일단 가장 답답했던 게 참사가 발생이 되고 이태원 참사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사랑하는 가족이 어디에 있는지부터가 좀 질문이랑 좀 위치를 알고 싶었는데 어느 기관, 어느 단체도 처음부터 그런 해명이라고는 사실관계를 확인해 주지를 못한 게 가장 고통의 큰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태원 참사랑 동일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 가족이 어디에 어느 지역에 있는지조차도 알지도 못하고 돌아가셨는지 어느 병원에 이송됐는지 신원 확인도 좀 안 되는 상태였었고 그것도 하루가 지나서야 다 확인이 되다 보니 이태원 참사랑 좀 유사하다라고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 유족들하고 만난다거나 뭐 연대라거나 뭐 이런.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도 이제 일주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직 경황이 다 다들 없으셔가지고 그거는 좀 지켜보고 좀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분향소가 만약 연장이 안 된다면 혹시 좀 대응을 하실 계획이 따로 있으신가요?
네.
도에서 만약 연장이 좀 어려울 것 같다, 말씀하신 기간보다 좀 연장이 어려울 것 같다라고 하시면 대응.
네, 계속 요구를 할 거고요. 예, 뭐 안 되면 뭐 다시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죠. 예, 다른 좀 그것까지는 제가 생각을 못 해봤습니다. 예, 해주시라고 저는 믿습니다.
안 된다는 이유가 뭐라고 하시는 건가요?
일단은 저희가 처음에 한 7일, 그러니까 기존에 이태원 참사나 이때 한 최장 7일까지 하셨다는 얘기를 저희가 들었고요. 아, 그러십니까? 그래서 이제 7일로 저희가 수용을 해서 장소를 지정했던 거고, 그리고 이제 그 가장 좀 어렵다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일단 저희랑 그때 처음에 했던 내용이 7일만 해야 되지 않냐라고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충분히 우리 도청에서도 저희 유가족들을 위해서 지원이나 이런 부분이 좀 운영이 되고 하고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어렵지 않나라고 그렇게 계속 말씀을 좀 하고 계세요.
조금 다른 질문인데요.
네.
이상민 장관 아까 현장에서 못 보셨잖아요. 근데 이제 헌재에서 좀 탄핵 청구도 기각이 됐고 좀 이런 상황인데 혹시 이거에 대해서는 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laughs> 오늘 아침에 얘기를 저 뉴스를 보고 뭐 느낀 게 뭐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저희도 똑같은 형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희도 마찬가지로 어느 단체든 기관의 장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은 형태로 되지 않을까 이런 좀 염려가 좀 생각이 듭니다. 저도요.
더 없으시면 이상으로 오송 지하차도 참사 유가족 협의회 창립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혹시 따로 말씀하시고 있으면 개인 연락 주셔도 됩니다. 예. 네, 네, 네.